야, 짱인데?
크게 염려될 건 없다.
기대가 됩니다. 어떻게 와, 소름이 돋아.
진짜 금방 가요.
후련하다 진짜. 후련해. 안녕하세요, 제유레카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포켓리스트는 바로 맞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바로 이곳, 이 집에 도달하기까지 있었던 과정을 제가 과거로 돌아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2, 4, 2, 4, 2, 4, 2, 4, 2, 4.
룸이 1050짜리가 하나 있어요.
네네. 진짜 네, 확실히.
작긴 작아요. 아, 옷장이 없네.
<laughs> 그런 느낌? 아, 알겠습니다, 일단.
나도 생각한 것보다 좀 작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
Hi.
봐야 알거든. 사진만 보면은 절대 감을 잡을 수가 없어.
근데 확실히 좀 투자해서 그냥 차라리 날 몰아붙이는 게 조용하고 산 보이고 약간 그런 느낌이면 좋겠다.
그래야 이사를 안 해.
산이 딱 보이잖아, 산이.
이제 그럼 저 산 밑에 어디야지 그러면 산 밑에 원로. 들어.
복층은 아예 없고.
800세대인데 물건이 없.
세 번째.
집은 편안하고 쉴 수 있는 쉼, 휴식의 공간이어야 돼.
처음에 오면 좀 미로예요, 미로.
네, 좀 넓네요, 엄청.
신발 신고?
이게 화장실이 이런 구조가 있고 또 다른 구조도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아이고야.
왜?
화장실. 아니 뭐 지 혼자 사는데 뭐 나는 뭐 상관없지.
여기는 좋네요. 이런 거 좋네요. 약간 이런 게 좋네. 오, 저 뭐야?
이런 데도 있고 여기
여기다.
구조가 조금씩 다르죠.
오, 이렇게 됐구나, 화장실이. 오.
지금 저도 봐야 돼요.
제가 더 신나죠, 아들보다. 이거는 여기 입주민들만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진짜 와, 갈리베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오. 여기는 야, 짱인데? 여기서 운동을 한다? 우와. 아, 너무 다 달라서 장단점이 너무 달라서. 완전 커뮤니티 이벤트 이런 거 많고 공용 시설 너무 좋은데 평수가 아쉬운 느낌?
집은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찍어놨어. 엄마 찍지 마. 네 엄마 얼굴에 모자이크 처리해라.
왜? 상관없잖아. 왜 안 돼?
엄마도 초상권이라는 게 있는데 아무리 사랑하는 내 아들이 엄마를 찍고 있다지만 그걸 결국에는 돌아보고 돌아봐도 아니라든지 이런 다 따졌을 때 저게 제일 나은 거야.
내가 원하는 꿈을 펼칠 수 있을 것 같아.
원하는 꿈을 펼쳐. 그래가지고 나중에 엄마한테 엄마 호텔에서 살게 해줘. 엄마 청소 안 하고 살게.
네, 다 속셈이 있을 줄 알았다.
아.
크게 염려될 건 없다.
Let's go.
아니고 미리 제대 2달 전에 지금 이게 없는 거야.
아이 그거 같아. 얼굴 무조건
감사합니다.
네, 저기 가서
공사 그 집 구하는 과정을 좀 담고 싶어서 어떻게 찍어야 돼? 좀 안 해봐가지고. <laughs> 네.
어느 정도 수익도 있지 않나요?
네네네.
유튜브 같은 거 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길 바라고. <laughs>
요즘 근데 월급 많이 올랐다는데 많이 올랐나요?
아, 많이 올랐는데 저는 더 많이 벌고 싶기 때문에.
어? 네.
축하한다, 너의 첫 계약. 아, 첫 계약을 너무 빡세게 해가지고 너 진짜.
첫 계약 와, 깨끗하게 쓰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이거 before after 찍으려면 지금 찍어야 된다.
여기 있다.
있어?
어. 됐어?
잘 된다, 잘 된다. 진짜 딱 이런 상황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 아니야?
저 봐라, 저 봐라, 저 이상한 거 하고 있다. 저 봐라, 저.
<laughs> 재밌지?
뭐 하는 거야 지금? 고릴라야? 헐컥 헐컥. 기재지 마삼.
와, <gasps> 빛이 난다, 엄마.
기재지 마삼.
어머, 빛이 나. 기대가 됩니다. 어떻게 이 집을 꾸며 나갈지, 어떤 것들을 또 만들어 나갈지. 어쨌든 이제 그때 제 모습을 알고 계시는 분이잖아요.
<laughs> 그때 무슨
그잖아요. 전 좀 많이 늙지 않았나요?
<laughs> 그때보다 더 멋있는데.
<laughs> 아, 진짜요?
네.
좀 긍정적인 메시지를 담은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다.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살면 돼요.
저 정도면 아직 젊은 거겠죠?
한참 그 나이면 내가 지금 꿈이 엄청 많아요.
한참 젊죠? 네.
나 뭐랄까, 나 지금 다 생각이 돼 있거든요.
아, 진짜요?
길이 있어요. 뭐든지.
네. 이제 비를 피해서 편의점 앞에 갔는데 편의점 옆 테이블에 할아버지 두 분이 막 이렇게 막 소주 완전 몇 병씩 마시고 막 계셨단 말이에요.
어, 음,
되게 유명한 맛집이에요. 거의 창원 사람들 다 알 정도로. 근데 거기를 세우신 사장님이셨던 거예요.
아,
취해 있었어요, 심지어. 제 눈을 딱 보고 갑자기 눈빛이 쫙 바뀌신 거예요. 쫙 총각, 내가 엊그저께 19살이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엊그저께 19살이었는데 지금 내가 79이야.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무척 와닿는 거예요.
세월이 있잖아요.
네.
그 나이 때는 뭐나요?
네.
진짜 금방 가요.
진짜 빨리 가요?
예, 그 나이 때는 뭐나 1년인 것 같은데 그 나이가 된 거예요.
아.
그때 가면 그렇게 느껴져요.
와.
진짜예요. 거짓말이에요.
진짜 소름이 돋는다.
나도 그래요. 나도 엊그저께 파노라처럼 그냥 쑥 지나가 버린 거예요.
진짜.
금방 지나가 버렸어요, 인생이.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도록 하겠습니다.
제 가슴이 또 불타는 느낌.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됐어요. 뭐 나머지 정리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조금씩 채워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배치해야 될까요? 반대로 했다, 반대로. 어떻습니까, 여러분? 조금 정리됐죠? 오, 좋은데? 여러분, 저만의 아늑한 공간이 완성됐습니다. 누워서 like this. <gasps> 제가 목표로 했던 이사. 아, 여기까지 왔어요, 여러분. 진짜. 이제 이 공간에서 제가 만들어낸 영상들이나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앞에 보여지겠죠? 일단 오늘은 급하게 그냥 꾸며본 거고, 뭔가 군대라는 곳에서 온전히 혼자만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사실은 없거든요. 그렇게 혼자만의 시간과 혼자만의 공간을 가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되게 강했는데, 빨리 나만의 것을 하고 싶다, 답답함과 갑갑함이 다 해소되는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 좀 집을 꾸미거나 뭐 인테리어를 하거나 소중한 물건들을 소개를 하거나 다음 영상에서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후련하다 진짜. 후련해. 마지막으로 제 집 한번 샥. 이게 저기가 문제예요, 저기가. 아무튼 2층은 또 나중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버킷리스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laughs> 귀엽다. 해야겠다. <laughs> 내가 봐도 내가 웃기다. 왜 이러는 걸까 나는. 지금까지 이 집을 구하는 과정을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세 번째 버킷리스트도 컴플리트! 오늘 비하인드 재밌으니까 끝까지 꼭 보고 가십시오. 명령입니다. 명령은 아니고 아무튼 4편에서 봅시다. 바이바이. 아, 맞다. What's in your pocket? <laughs> 잠깐. 자, 내가 이렇게 들어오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야. <laughs> 옆에 있는 동생은 제 군대 선임이었던 되게 고마운 친구인데, 이제 영국에서 한국으로 되게 오랜만에 온 거잖아. 뭔가 먹고 싶었던 음식이라든지 아니면 하고 싶었던 거라든지 이런 가벼운 것들도 궁금하고, 너의 뭐 진지한 좀 딥한 버킷리스트일 수도 있고.
그 떡볶이를 너무 먹고 싶었다.
아, 떡볶이.
어,
이게 진짜 버킷리스트. 다행히 얼마 전에 이뤘습니다. 네.
형이 사줘가지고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네, 뭐 가벼운 버킷리스트는 떡볶이라고 치고, 한국에서 어떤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여기 온 거잖아.
음, 지금 궁극적인 목표는 그거지.
영국으로 돌아가자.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CV를 경력을 쌓고 영국 전부터 계속 쭉 생각해왔던 그런 사업 아이템을 한번. 제가 좀 뒤가 없어요, 사실 성격이. 제가 부모님 몰래 자퇴를 하고 왔어요.
<laughs> 뒤가 없는 선택을
독한 마음 먹고 왔습니다, 그냥.
진짜 이제 부모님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무조건 잘 될 거예요. 뭐 이 친구가 앞으로도 뭐 포켓리스트든 버킷리스트든 아니면 그냥 본인이 원하는 꿈들 다 이루길 바라는 마음에서 사실 남기고 싶었던, 이제 비밀 하나 풀었으니까 저도 비밀 하나 풀겠습니다. <laughs> 저희 어머니가 이제 이 집에 함부로 막 사람을 굳이 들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셨었는데 아무나가 아니잖아요.
맞지?
그래서 사실 몰래 조금 <laughs> 같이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면 저희 엄마한테 연락이 올 텐데 엄마 미안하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 성훈이가 또 제 두 번째 영상 보고 되게 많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자기도 시작을 앞두고 있는 상태에서 종종 등장할 예정이니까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엄마 다시 한번 말하지만 미안하다.
맞아. 죄송합니다. <laughs> Alright.
화이팅!
All good, all good.
Let's go, let's go! 이러면 이제 끝.